안녕하세요. 오늘은 태국의 국민 간식 바나나 로띠를 만들어 볼게요. 몇 가지 안 되는 재료들로 만들기도 편하고 먹기도 편해서 자주 만들어 드시게 될 거예요. 강력분과 물 1:3, 연유와 계란 1개를 볼에 넣고 잘 풀어주세요. 반죽물이 묽을수록 얇게 만들어져서 더 맛있어요. 계란 1개와 연유를 섞어주세요. 계란물에 잘 익은 바나나를 얇게 썰어 섞어주세요. 약한 불에 반죽물을 붓고 얇게 펴주세요. 어느 정도 익은 반죽피 가운데에 바나나 계란물을 붓고 반죽피를 사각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버터를 넣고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토핑은 집에 있는 것, 본인이 좋아하는 아무거나 올려주세요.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요. 연유와 시나몬 파우더는 강력 추천드려요. 태국 여행 때 이름도 모르고 먹었었는데 집에서 만들어 먹게 되다니 만드는 동안 옛날 생각에 설레이고 재미있었어요. 쫀득하면서 계란과 바나나가 있어 묵직한 식감이에요. 먹고 돌아서면 또 먹고 싶어지는 맛이니 반죽물은 꼭 넉넉하게 준비해주세요.